자, 우리 인사할까요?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그래요. 오늘 본문은 이제 예수님께서 제자들의 발을 씻기는 장면이 나오고 있죠. 이게 이제 여러분들이 잘 알고 있는 말씀이에요. 그러나 중심 표현으로는 끝까지 사랑하시니라 입니다. 13장은 세상에 있는 자기 사람들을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셨다라는 말로 이제 말씀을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사랑이 누구를 향하고 있는가라는 것이 기록되어 있는데 바로 자기 사람들, 자기 사람들이에요. 주님께서 자기 사람들을 사랑하신데 어떻게 하는 것이 끝까지 사랑하는 것인가 하는 것을 이제 보여주십니다. 이제 먼저 잠시 이제 자기 사람들을 한번 생각해 보면요. 자기 사람이라고 못 박아서 말씀하신 걸로 보면 자기 사람이 아닌 사람들도 있다는 거죠. 지난주에도 우리가 이제 여러분에게 말씀드렸던 것처럼 12장 48절 말씀을 통해서도 예수님의 자기 사람이 아닌 자를 예수님을 저버린 자, 그리고 예수님의 말씀을 받지 아니하는 자라고 이렇게 말씀하신 것을 우리가 압니다. 즉 완악한 자들을 얘기하는 것이죠. 이것을 조금 더 거슬러 올라가면 10장 26절 말씀에도 보면 유대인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희가 내 양이 아니므로 나를 믿지 아니한다. 이렇게 말씀하고 계세요. 예수님의 사람으로 부름받은 자가 따로 존재한다는 것이죠. 그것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습니다. 물론 당연히 예수님께서, 하나님께서 이미 작정하셔서 독생자 아들 예수 그리스도 우리에게 주심으로 인해서 전 인류에게 그런 구원의 은혜를 허락하셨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확인하는 것은 예수님을 거부하고 예수님의 말씀을 받아들이지 않는 자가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그들이 자기 사람이 아니다 하는 것에 대해서 말씀을 해주고 있습니다. 완악하고 완고한 것이에요. 받아들이려고 하지 않는 것. 그래서 예수님께서 자신이 이 세상을 떠나서 이제 아버지께로 돌아가실 때가 이른 줄을 아셨죠. 당연히. 그래서 세상에 있는 자기 사람들을 사랑하시되 어떻게 사랑하시는가 하는 그런 대목을 이제 우리가 봅니다. 여러분이 잘 기억하듯이 예수님의 제자의 삶이라는 것은 뭡니까? 주님께서 행하신 삶을 그대로 따라가는 그런 사람들 제자의 삶이라고 하잖아요. 3절 이하에서 이제 저녁 식사 후에 제자들의 발을 씻기는 장면이 이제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이 제자들의 더러운 발을 씻기신 듯 하는 것, 그렇게 섬겨야 하는 것이 우리가 해야 될 일이다라고 우리의 마음이 이미 거기에 고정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종의 모습으로 사람을 섬기시는 것처럼 우리도 그렇게 섬겨야 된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는 것이 짙다는 것이죠. 그러지 말자는 게 아닙니다. 그러나 사도 요한이 지금 이 말씀을 기록하면서 그거보다도 조금 더 깊은 의미를 두고 말씀하신 것, 그것을 먼저 우리는 살펴봐야 될 필요성이 반드시 있습니다. 예수님과 베드로의 대화를 먼저 보죠. 6절부터 시몬 베드로에게 이르시되, 베드로가 이르되 주여, 주께서 내 발을 씻으시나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하는 것을 네가 지금은 알지 못하나 이후에는 알리라. 베드로가 이르되 내 발을 절대로 씻지 못하시리이다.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내가 너를 씻어주지 아니하면 네가 나와 상관이 없느니라.
예수님께서 모든 제자들의 발을 씻기시고 이렇게 씻기는 것이 필요하시다라는 것을 강조해주고 있는 것이죠. 그러나 이제 베드로가 주님이 제 발 씻는 것, 저는 그게 너무 부담스러워서 그것을 받아들이길 원치는 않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예수님께서 내가 너를 씻기지 아니하면 너는 나랑 아무런 상관도 없는 존재가 된다, 이런 말씀을 하시는 것이죠. 그래서 발 씻기는 장면이 그냥 일종의 봉사나 섬김, 거기에서 머무는 것이 아니라 그거보다 더 선행돼서 생각해야 될 부분이 있다는 것을 우리가 짐작할 수 있는 말씀을 예수님께서 지금 해주고 계신 겁니다. 예수님께서 이제 이 세상을 떠나서 아버지께로 돌아가실 겁니다. 그러나 그의 제자들을 끝까지 사랑하신다고 했고, 그런데 이 끝까지라는 말 속에 이런 내용이 포함이 돼 있어요. 그 뒤에 나오는 말씀인데 너희 중 하나가 나를 팔리라 하는 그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왜? 이런 신자들이 있을 거라는 것이죠. 21절 말씀에 예수께서 이 말씀을 하시고 심령이 괴로워 증언하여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중 하나가 나를 팔리라 하시니. 이럼에도 불구하고 끝까지 우리를 사랑하신다. 이 말씀이 얼마나 위로가 되고 힘이 되는 겁니까? 사실 어떤 의미에서 우리는 유다 같기도 하고 베드로 같기도 하고 그 주인과 스승된 분이 무슨 일을 하는지도 몰랐던 어리석은 제자들과 같은 존재가 저와 여러분이라는 것이죠. 그러나 우리가 큰 위로를 얻는 것은 바로 주님께서 자기 사람들을 끝까지 사랑하셨다는 것. 거기에 우리가 위안을 얻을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끝까지 사랑하신다는 것을 무엇으로 보여주시냐? 그것은 씻기다 라는 것으로 보여주십니다. 우리는 보편적으로 씻긴 다음에 무슨 생각을 갖습니까? 예수님의 보혈로 우리의 모든 죄를 씻어주는 것만 생각을 하잖아요. 그러나 오늘 본문이 의미하는 것은 바로 이제 성결과 관련된 것입니다. 우리는 죄가 씻기는 것만 생각하는데 그것이 아니고 중생하고 난 하나님의 자녀는 늘 자신을 깨끗하게 해야 하는 존재가 됐다 하는 것을 생각해야 된다는 것이죠. 죄악으로 물든 자가 그리스도의 공로로 하나님의 자녀요 왕의 자녀가 되었는데, 그렇다고 그 이후에도 계속 우리가 죄악과 그런 세상적인 것에서 시궁창 속에서 계속 그렇게 머물 수 있는 존재가 되는 것은 아니잖아요. 새롭게 변화되어져 가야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구원받은 그 후에 성결에 대한 부분들이 성경에서는 계속해서 언급을 해주고 있는 겁니다. 구원받고 난 이후에 너희들의 성결을 위해서 어떻게 살아가야 된다 하는 것들을 계속 말씀해주고 계신다는 것이죠. 예수님과 베드로의 대화를 계속해서 보겠습니다. 9절. 시몬 베드로가 가로되 주여 내 발뿐 아니라 손과 머리도 씻겨 주옵소서. 예수께서 가라사대 이미 목욕한 자는 발밖에 씻을 필요가 없느니라. 온 몸이 깨끗하니라. 이미 목욕한 자는 다시 다 씻을 필요가 있는 것이 아니라 발만 씻으면 된다 합니다. 이런 대화에서 이제 우리가 이해해야 될 성경적인 내용이 있죠. 성경에서 본문의 소품으로 등장하는 대화가 있어요. 물을 담는 것이죠. 물을 담아놓고 반드시 거기에 몸을 씻어서 정결하게 하라 하는 명령이 나오는 곳이 있습니다. 그게 출애굽기 30장이에요. 찾아보겠습니다. 출애굽기 30장.
17절부터 21절 말씀 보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는 물두멍을 놋으로 만들고 그 받침도 놋으로 만들어 씻게 하되 그것을 회막과 제단 사이에 두고 그 속에 물을 담으라. 아론과 그의 아들들이 그 두멍에서 수족을 씻되 그들이 회막에 들어갈 때에 물로 씻어 주기를 면할 것이요 제단에 가까이 가서 그 직분을 행하여 여호와 앞에 화제를 사를 때에도 그리할지니라. 이와 같이 그들이 그 수족을 씻어 주기를 면할지니 이는 그와 그의 자손이 대대로 영원히 지킬 규례니라. 이 구약 성막의 모습이죠. 먼저 상기시키시오. 성막 상기시키세요. 성막 입구를 들어가면 뜰의 맨 앞에 뭐가 있죠? 번제단이 있습니다. 그리고 난 뒤에 지금 우리가 읽은 물두멍이 있어요. 그리고 나서 그 앞에 성소가 있죠. 성소는 이제 두 군데로 나눠지잖아요. 성소로 휘장을 지나면 이제 지성소로 들어가게 돼 있는데, 이제 보통은 우리가 주로 성소와 지성소에 조금 더 이제 목적을 두고 생각을 하고 많이 그러잖아요. 근데 오늘 우리가 주목할 곳은 뜰에 있는 물두멍입니다. 성소 밖으로 이제 다시 나와서 우리가 생각해 보죠. 여기서 이제 번제단을 먼저 거치게 됐는데, 이 번제단에서는 어때요? 여기 제물을 가져옵니다. 송아지나 염소나 양이나 비둘기, 가난한 집에서는 이러한 것들을 가져오면 거기서 이제 짐승을 잡아서 바로 제사를 드리는 그런 일을 합니다. 고기들을 거기에 놓고 이제 불사르는 것이죠. 이것이 이제 구약시대 씻음이 갖는 의미로 죄인들이 하나님을 만나기 위해서 자기 몸을 대속하는 그런 첫 번째 예식 순서입니다. 신약시대는 어떻게 했어요? 여러분들 물론 다 아시지만 오직 예수님의 보혈로만 가능합니다. 히브리서 9장 한번 또 돌아가서 보겠습니다. 히브리서 9장. 히브리서 9장 11절 12절 말씀 먼저 보겠습니다. 그리스도께서는 장래에 좋은 일에 대제사장으로 오사 손으로 짓지 아니한 것 곧 이 창조에 속하지 아니한 더 크고 온전한 장막으로 말미암아 염소와 송아지의 피로 하지 아니하고 오직 자기의 피로 영원한 속죄를 이루사 단번에 성소에 들어가셨느니라. 구약시대의 성소는 하나님을 만나는 곳이 거룩한 장소였죠. 그런데 우리는 죄인이라서 그냥 들어가면 어쩐다고 했죠? 죽을 수밖에 없어요. 거기에는 누구만 들어갑니까? 사실은 대제사장만이 피를 가지고 지성소 안으로 들어갈 수 있었잖아요. 예, 그래서 우리는 죄를 대속하는 속죄를 드리는 것에 있어서 대제사장을 통해서만 1년에 한 번 그 일을 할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 한 분이 이 모든 일들을 단번에 해결해 주셨죠. 그래서 다른 것들을 잡을 필요가 없었습니다.
그러니까 대속하는 어떤 제사를 지내고 나서 정결케 된 이후에야 들어가는 곳이 이제 지성소였는데, 그러나 분명히 대속되었음에도 불구하고 다시 성소를 들어가기 위해서는 번제단과 성소 사이에 있는 물그릇, 거기에서 씻고 들어가야 된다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오늘날로 보자면 뭐예요? 예수 그리스도로 구속받고 중생했음에도 우리는 계속 씻어야 된다 하는 겁니다. 계속 계속. 19절 말씀부터 또 볼까요? 9장 19절부터 22절까지 보겠습니다. 모세가 율법대로 모든 계명을 온 백성에게 말한 후에 송아지와 염소의 피 및 물과 붉은 양털과 우슬초를 취하여 그 두루마리와 온 백성에게 뿌리며 이르되 이는 하나님이 너희에게 명하신 언약의 피라 하고 또한 이와 같이 피를 장막과 섬기는 일에 쓰는 모든 그릇에 뿌렸느니라. 율법을 따라 거의 모든 물건이 피로써 정결하게 되나니 피 흘림이 없은즉 죄사함이 없느니라. 피 흘림이 없은즉 사함이 없느니라. 피로 죄를 속합니다. 그러나 죄를 속하여 이제 성결케 된 자도 신분적으로는 우리가 거룩한 자가 됐잖아요. 그러나 수준적으로 성결을 위해서 물로 씻는 일이 저와 여러분에게는 여전히 필요하다는 것. 어찌 보면 구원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서 우리가 되어졌기 때문에 오히려 더 성결해져 가는 부분에 있어서 더 중요하게 여겨질 수 있는 부분이다 하는 겁니다. 저와 여러분이 늘 깨끗함으로 인해서 주 앞에 나가야 되는 존재이기 때문이죠. 제물을 잡고 그 피로 우리를 정결케 했음에도 불구하고 성소에 들어가는 중간에 꼭 물그릇이 놓여 있어서 거기서 자기를 씻는 것과 같은 일을 해야 된다 하는 겁니다. 그런데 이런 구약적 씻음이 갖는 이런 의미가 더 이상 유효하지 않다는 게 이제 마태복음을 보면 우리가 확인할 수 있는 부분입니다. 제자들이요, 이제 유대인들은 음식 먹을 때 손을 씻잖아요. 근데 제자들이 손을 씻지 않고 밥을 먹을 때가 있었어요. 그때 이제 바리새인들이 그들의 불결함 그리고 부정함에 대해서 이제 지적합니다. 거기에서 예수님께서 이런 말씀하세요. 마음에서 나오는 것은 악한 생각과 살인과 간음과 음란과 도둑질과 거짓 증언과 비방이니 이런 것들이 사람을 더럽게 하는 것이요 씻지 않은 손으로 먹는 것은 사람을 더럽게 하지 못하느니라. 그러니까 구약 때 물두멍에서 물로 씻어서 정결하게 하던 행위가 더 이상 신약 때는 유효하지 않다라는 것을 예수님께서 말씀해 주고 계십니다. 여러분, 그것이 필요 없다는 것에 대해서 얘기해 주는 이유가 뭘까요? 겉으로가 중요한 게 아니라는 겁니다. 내면적인 부분이 훨씬 더 더럽기 때문에 그런 말씀을 해주고 있는 것이에요. 마음에서 나온 온갖 더러운 것은 물로 씻어도 어때요? 절대 씻겨지지 않는 것이잖아요. 그러니까 상징적인 어떤 부분을 보여줬던 것이지만 이제는 그런 부분에 있어서 우리 안에 있는 부분들을 정결해 가야 되는 부분이 있다 하는 것을 말씀해 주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더러운 죄를 이제 도말하여 씻어버리는 십자가의 필연성을 이러한 부분을 통해서 이제 말씀하고 계시는 것인데, 즉 이제 예수님의 십자가 죽음으로 우리의 모든 죄를 도말해 버리실 겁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의 속죄로 인해서 우리가 구원을 얻죠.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는 것으로 그냥 벌거벗고 성소에 들어갈 수 있다고 쉽게 생각하지 마시라는 겁니다. 물두멍에 가서 씻으셔야 돼요.
물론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심으로 우리의 구원은 다 이루어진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를 위해서 내 죄를 대신하시고 십자가에 돌아가심으로 우리가 구원받은 것은 사실인데, 그러나 그 다음이 문제라는 거예요. 어때요? 여러분 스스로 돌아봐도 우리가 지금 기도도 했던 것처럼 우리가 다시 세상으로 나가면 죄 중에 머물러 있다는 것이죠. 또 죄를 짓게 된다 하는 겁니다. 앞서 말씀드린 대로 베드로와 제자들처럼 우리가 예수님을 온전히 따르는 것에 부족해요. 연약하다 하는 것이죠. 그래서 구원이 갖는 의미가 은혜로 값없이 얻었다고 해서 우리가 그 다음부터 그냥 놀고 있어도 된다, 이런 의미는 아니라는 겁니다. 구원은 우리를 벌거벗은 사람으로서 구원해내지 않습니다. 구원이라는 것은 언제나 완성이라는 어떤 목표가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그것을 이루어가기 위해서 성결케 되어지기 위한 삶을 살아야 되는 부분이 있다는 겁니다. 마태복음 22장에 보면요, 어떤 부자가 잔치를 엽니다. 그리고 이웃 사람들을 불러서 바쁘다고, 이웃 사람들을 불렀는데 그 사람들이 다 바쁘다고 안 와요. 그래서 주인이 뭐라고 합니까? 하인들에게 너희가 나가서 아무나 초청해서 데려와라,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길거리에 돌아다니는 사람들을 다 초청을 했단 말이죠. 초청을 했는데도 불구하고 거기서 뭐라고 얘기를 하느냐? 예복을 입지 않은 자는 쫓아내라. 구원은 얻었지만 그 이후에 우리가 해야 될 부분들에 있어서 놓쳐서는 안 되는 것들이 있다는 것이죠. 구원이란 언제나 그렇습니다. 여러분이 예수 그리스도의 피와 십자가로 구원을 얻은 자녀라면 그 다음에 당장 요구되어지는 것은 본문에 있는 것과 같이 발을 씻는 작업을 해야 된다 하는 겁니다. 그래서 그 문제를 해결하는데 그 문제에 대한 답을 예수님께서 이제 말씀해 주시는 것이죠. 오늘 본문으로 돌아가시죠. 요한복음 13장 10절 말씀에서 예수께서 이르시되 이미 목욕한 자는 발밖에 씻을 필요가 없느니라, 온몸이 깨끗하니라. 이 말씀에서 확인할 수 있듯이 예수님은 이미 목욕한 자는 온몸이 깨끗하다, 이렇게 말씀을 해주세요. 발을 씻겨주심으로 예수님과의 어떤 부분을 얘기할까요? 지속적인 관계. 누구와? 예수님하고요. 지속적인 관계를 위한 상징적인 어떤 의미를 말씀해 주시는 것입니다. 즉, 내가 내 발을 씻기지 아니하면 나와 상관이 없다라는 것을 말씀하시는 것이죠. 목욕을 해서 온몸이 깨끗하다는 것은 더러운 자하고 구분하는 말씀입니다. 세상은 어떻습니까? 더럽죠. 세상에 속한 모든 것과 속한 자 모두 더러운 존재입니다. 행동이 도덕적으로 나쁘기 때문에 더럽다는 것이 아니라 어두움, 즉 사단의 권세 아래에 있으면 더러운 것이고 주님의 통치 아래에 있으면 거룩한 존재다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요한은 어느 누가 세상을 아름답다고 말할지라도 이 세상이나 세상에 있는 것들을 사랑하지 말라. 그것이 아버지께로부터 온 것이 아니다 라는 말로써 이 세상이 어떤 상태에 있는지를 일축시켜버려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자기의 백성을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신 분이십니다. 그러나 끝까지 사랑해 주신다는 의미가 한번 그가 나를 사랑하시면 내가 알면서도 수없이 반복하는 실수, 주님에 대한 배신, 같은 일, 이런 것들 계속해도 괜찮다? 그런 말을 하고 있는 것은 아니다는 것이죠. 우리를 위해서 제단에 주님의 몸을 불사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 성소에 들어가게 하기 위해서 꼭 물로 씻는 일을 하시고야 말겠다 하는 그런 의미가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전 인생에 간섭하셔서 우리를 고치시는 일을 주님께서 반드시 하시고 말 겁니다. 그 일을 무엇으로 하시느냐 하면 물로 씻는다라고 말씀드렸어요. 근데 성경에 굉장히 중요한 근거를 담고 있는 말씀이 있습니다. 물로 씻는다는 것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에베소서 우리 5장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에베소서 5장 25절부터 27절까지 말씀. 에베소서 5장 25절부터 27절까지 말씀입니다. 남편들아, 아내 사랑하기를 그리스도께서 교회를 사랑하시고 그 교회를 위하여 자신을 주심같이 하라. 이는 곧 물로 씻어 말씀으로 깨끗하게 하사 거룩하게 하시고 자기 앞에 영광스러운 교회로 세우사 티나 주름 잡힌 것이나 이런 것들이 없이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여기 바로 중요한 근거 구절이 있어요. 물로 씻어 말씀으로 깨끗하게 하사 거룩하게 하셨다. 그러니까 물로 씻는다는 것이 현실적으로 어떤 것이냐? 말씀으로라는 겁니다. 말씀으로. 모든 신자는 구원을 얻은 이후에 말씀으로 깨끗하고 거룩하게 됩니다. 왜 하나님 말씀이 여기에 나와야 하냐면 이 세상은 어때요, 여러분? 우리가 지금까지 살면서 경험이 있습니다. 그렇죠? 경험이 있어요. 다 알고 있어요. 무엇이 즐거운지, 무엇이 자랑할 만한 것인지 우리가 다 압니다. 문제는 뭐예요? 문제는 하나님 나라에 대한 것, 영원한 것에 대해서 우리가 모른다는 거예요. 우리가 알고 있거나 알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습니다. 우리가 원래 알고 있는 것들이 아니에요. 이 기독교의 내용들이 약속된 것들이고 미래에 관한 것들이지 우리가 과거에 경험한 것들이 아니란 말이죠. 이제부터 우리가 이제 이 모든 것들은 믿음 안에서 약속된 이 모든 것들을 확보하고 경험하는 것들이 더 커져가야 되는 겁니다. 쉽게 얘기해서 여러분, 복음서에서 계속 예수님께서 천국에 관한 말씀을 수도 없이 하시잖아요. 그런데 우리가 천국에 대한 경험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없잖아요. 그러니까 이 땅에서 즐기는 행복, 즐거움을 천국으로 여기면서 살기 때문에 저 천국을 얻기 위한 싸움을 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이 세상을 절제하면서 사는 것이나 하나님 나라를 얻기 위해서 세상에서 얻는 이익을 포기하려고 하지 않습니다. 생명을 얻기 위한 그런 진지한 싸움을 하지 않는다는 것이에요. 우리가 알고 있던 것들의 싸움이라면 경험과 경험을 놓고 싸우고 있고 사실과 사실을 놓고 비교하지만 우리는 약속에 관한 것들을 주셨기 때문에 그 부분들에 대해서 잘 알지 못해서 그것에 대해서 머뭇거리고 진지한 싸움을 하지 않는 그런 모습들이 있다는 겁니다. 이게 신자가 성결케 되어져 가는 것에 있어서 큰 어려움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광야 이스라엘 백성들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광야 이스라엘 백성은 참 여러 가지로 많은 영감들을 주는 것 같아요. 출애굽 사건을 볼 때마다 여러분이 공감하면서 놀라는 것이 뭡니까? 그토록 많은 기적. 애굽에서 탈출했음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이 광야 생활할 동안에 순종을 제대로 한 적이 없습니다. 어쩌면 이럴 수 있는가? 가장 중요한 핵심은 이겁니다. 애굽은 그들에게 있어서 어때요? 경험이 있잖아요. 그러나 지금 그들이 가고 있는 게 어딥니까? 가나안. 가나안을 가는데 가나안에 대한 경험이 그들에게 있습니까? 없잖아요. 그럼 지금 그들이 있는 곳이 어딥니까? 불평하고 있는 곳이 광야잖아요. 그러니까 광야 생활하면서 그들이 겨우, 겨우 비교하고 생각하는 게 어디예요? 애굽. 그들이 이미 전에 살았던 그 애굽에 대한 생각만을 가지고 있다는 겁니다. 가나안이 오히려 하나님께서 약속으로 주신 곳이고 축복된 땅이라고 말씀하셨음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겨우 생각하고 있는 이 광야 생활 속에서 생각하는 것은 애굽의 경험이에요. 애굽의 경험을 생각하니까 가나안이라는 것이 훨씬 더 풍성하고 은혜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이 가지고 있는 생각이 거기에는 마늘도 있었고 부추도 있었고 고기도 있었고 비록 종으로 살고 있었지만 떡도 있었고 먹을 것도 있고 잘 곳도 있었다는 그러한 비교를 하면서 가기 때문에 그래서 가나안에 대한 부분들을 생각하지 못하는, 지금 우리로 말하자면 그런 겁니다. 지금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고 있는 이런 과정이 지금 광야의 과정 아닙니까? 저 천국에 대한 부분들을 아직 모르기 때문에 그냥 우리에게 좋은 것, 그러한 것들만 생각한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어디가 더 나은 곳입니까? 예수 믿고 사는 지금과 예수 안 믿었을 때 어느 쪽이 더 낫습니까? 예수 안 믿었을 때 훨씬 낫다는 거예요. 그때는 죄를 지어도 최소한 양심의 가책이 없었어요. 그러나 지금은 그때보다 죄를 조금 덜 짓는데도 불구하고 그때보다 더 불편합니다. 그때는 악하게 살았어도 성공했는데 지금은 정직하게 살아도 만사가 불통이다 하는 거예요. 도대체 그러면 어떻게 살아야 한다는 말인가? 그래서 말씀을 보라는 겁니다. 말씀을 볼 때 인생이라는 것이 이대로 살다 죽으면 끝인가? 라는 것을 알게 되는 것이고, 인생을 지금처럼 살면 말씀이 가리키는 곳으로 갈 수 있는가? 이러한 것들을 확인할 수 있다는 것이죠. 사랑하신 여러분, 신앙생활이라는 것은 언제나 믿음이 동원될 수밖에 없습니다. 믿음이란 어떤 대상과 내용에 관한 신뢰예요. 그런데 우리는 대상과 내용에 관한 그런 그림이 희미하죠. 약속된 것들에 대해서 전혀 무지하고 우리의 필요성에만 갈급해 있습니다. 생명 되신 주님의 말씀에 익숙하셔야 됩니다. 주님의 말씀에 정통해서 주님의 말씀이 여러분의 길이고 빛이고 등이 되셔야 됩니다. 시편 119편 9절에서 11절 말씀에 보면 청년이 무엇으로 그의 행실을 깨끗게 하리이까? 주의 말씀만 지킬 따름이니이다. 내가 전심으로 주를 찾았사오니 주의 계명에서 떠나지 말게 하소서. 내가 주께 범죄하지 아니하려 하여 주의 말씀을 내 마음에 두었나이다. 무엇으로 여러분 자신이 주인된 생각과 행동을 멈추게 하고 세상과 벗된 것에서 하나님과 원수가 되는 그 길에서 돌이키게 할 수 있겠습니까?
오직 주님의 말씀으로만입니다. 시편 119편 전체를 여러분 한번 읽어보십시오. 하나님의 말씀으로 인해서 손해본 것이 없다는 시인의 고백을 여러분이 읽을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 까닭에 부끄럽지 않은 인생이고 정직해지며 명철해지고 옳고 바른 길을 갈 수 있으며 멸망으로 떨어지지 아니하도록 지키신다라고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삶 속에서 얼마나 많은 세상적인 것과 신앙생활에 있어서 갈등들이 있는가를 돌이켜보십시오. 예수 믿는 것 때문에. 말씀을 따라 사는 것과 내가 세상에서 익숙했던 옛날의 방식대로 살고 싶은 것과 그런 것들 갈등이 신자들에게 없을 수는 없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어때요? 말씀대로 승리한 적이 적은 것이 저와 여러분이다 하는 것이죠. 우리 욕심만을 따라 산 것이 오히려 더 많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감사할 수 있는 것은 주께서 약속하셨잖아요. 자기 백성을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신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주님께서 의도하신 거룩과 성결의 완성을 위해서 여러분의 생애에 그분이 간섭하고 계시고 또 여러분 마음에 와서 여러분을 자꾸만 의의 길로, 거룩한 길로 의도하시고 여러분을 강권하고 계시다는 사실을 놓치지 마십시오. 주님께서 여러분을 부르고 계신 것에 외면하지 마십시오. 주님이 여러분을 얼마나 사랑하고 계신데 그분의 사랑을 외면하지 마시고 생명의 길로 가는 것에 있어서 방해되어지거나 막혀져 있는 것들에 있어서 주님이 부르고 계시다면 그분을 찾고 그분의 얼굴을 구해 가야 되는 것입니다. 그것이 저와 여러분이 해야 될 일이라는 것이죠. 그분의 권면 앞에 무릎을 꿇는 자가 되겠다고 결심하시길 바랍니다. 만약에 늦으면 있죠? 맞습니다. 하나님께서 그와 같이 그냥 내버려 두신 분이 아니기 때문에 맞아요. 여러분의 생각대로 살지 마시고 우리는 우리의 것이 아니고 성령의 전이요 주께서 피로 값주고 산 성도라는 것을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 주님의 사랑을 외면하지 마시고 이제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책무가 주어졌으니 그 일들에 시간을 들이십시오. 여러분을 통해서 오늘도 이루시고자 하는 하나님의 뜻이 이 땅에 이루어지는 일에 사용되어지도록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우리 결단하면서 찬양.